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성남재개발 뉴타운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9일 토요일 마지막 주말, 현재 시간 오전 9시 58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말에 서서히 내리고 있습니다. 사무실 바깥에 한 컷을 찍었고요. 눈이 내리니까 눈이 내리네 원곡자 살바토레 아다모 형님과 폴모리아 악단의 연주로 되어 있는 동영상 하나 링크해 봤습니다. 아다모 형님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2025년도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이 수정되었다고 작년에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었습니다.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을 원래는 2025년 시세 반영률이 공동주택의 경우에 78.4%, 표준주택의 경우에 66.8%, 표준지의 경우에 80.8%로 공시가격을 현실화하려고 했었는데 벌써 3년째 시세 변동률을 동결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은 69%, 표준주택은 53.6%, 표준지는 65.5%. 네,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세요. 이 부분이 2023년, 2024년, 2025년 3년째 시세 반영률이 고정돼 있습니다. 이 시세 반영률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예, 공동주택의 시세, 일반적인 시세, 감정평가액을 추론해 볼 수 있는 키가 되는 거죠. 예. 공시가격에 이 현실화율을 역산하면은 바로 부동산 가격, 공동주택, 표준주택, 표준지의 시세를 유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개략적인 시세, 감정평가액을 잘못 계산하는 사례들이 너무 많습니다. 올바른 감정평가액을 추정해서 투자자들의 판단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이제 폴모리아 악단의 눈이 내리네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신흥3구역에 정말 초초급 매물이 나왔기에 소개해드립니다. 조금 전에 언급한 올바른 감정평가로 추정을 하였음에도 추정 프리미엄이 3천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말 초초급 매물입니다. 아래 동영상 링크는 이 직전에 작년 연말에 소개된 초급매물에 관한 동영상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과 한번 비교 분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3구역은 한마디로 위치가 좋죠. 성남재개발 원도심, 성남 원도심 수정구와 신흥구의, 수정구와 중원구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젊으신 분들이 센터에 위치한다고 하죠. 8호선 신흥역에서 반경 500m 안에 모두 들어갑니다. 하나의 단지로 구성된다고 하고요. 북동쪽에는 신흥 2구역, 산성역 자이푸르지오와 희망대공원이 보이고요. 왼쪽 남서쪽에는 더팰리센트 신흥 1구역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신흥역 건너편에는 도환 중1구역, 신흥역 해링턴 플레이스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신흥 3구역에 프리미엄이 거의 없는, 그러면서 104 플러스 59 신청할 수 있고 104 플러스 59를 신청하는데 분담금이 거의 없는 동등한 가치의 대지 49평 위치 좋은 위치 상업지에 있어요. 위치 좋은 다가구주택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대지가 49.16평, 엄청 큽니다. 건물 100평이 넘어요. 381.08제곱미터, 1 내지 3층이 주거전용 면적으로 되어 있어서 104 플러스 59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매도 희망가 12억은 작년도 개별주택가격 6억 2,700만 원에 2배가 대체되지 않는 1.91배 밖에 되지 않습니다. 통상 1.9배 정도면은 노 프리미엄 상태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조금 전에 언급해드린 공시가격 현실화율과 연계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추정되는 프리미엄은 3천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물건을 아마 다른 중개업소들에서 소개하면서 엄청나게 마이너스 프리미엄이다 라고 소개를 할지도 모르겠으나 그 계산은 맞지 않는 계산입니다. 미래에 평가될 보정치를 미리 땡겨서 사용하면은 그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임대차 보증금 5억 8천만 원 들어있고요. 현금 투자는 6억 2천만 원으로 가능합니다. 작년도 개별주택가격 6억 2,700만 원과 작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32만 원입니다. 물건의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현재 신흥 3구역은 시공사 선정 준비 중에 있고요. 9월쯤에 시공사를 선정할 것 같습니다. 신흥 3동 2600번지대에 있어요. 반지하, 지상 3층. 반지하는 현재 공실인데 창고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지 49.16평으로 아주 큰 편이고요. 건물이 381.08제곱미터입니다. 매도가격 12억은 평당 2,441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5억 8천만 원을 제하면 6억 2천만 원에 거의 소액 투자급으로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 현재 수진 1구역, 신흥 1구역 웬만한 20평 다가구 주택을 구입하는데도 6억 이상의 자금이 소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수진 1구역, 신흥 1구역에 20평 다가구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자금으로 성남재개발센터를 담당하고 있는 신흥 3구역의 49평 상업지에 있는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작년도 개별주택가격 6억 2,700만 원과 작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32만 원을 감안했을 때 2027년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11억 7천만 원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다면 현재 12억에 구입하시면은 제대로 계산된 프리미엄 3천만 원에 불과하게 이 물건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물건으로는 2027년 권리자 분양에서 전용 104제곱미터를 분양받는 것은 너무 비효율이죠. 예, 환급금이 무려 6억이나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현금 흐름을 가져가서는 안 되겠고요. 전용 104 플러스 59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이 4,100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전용 104제곱미터 59와 맞교환을 해야 되겠죠. 그 경우에 2034년 입주 예상되고 추정시세가 30억인 신흥 3구역 104 플러스 59 아파트 취득원가는 12억 4,100만 원이고 기대되는 수익은 9년간 17억 5,900만 원의 막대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자, 옆에 제가 104 플러스 84를 신청하는 경우로 상정해 냈어요. <clears throat> 현재 도정법에 1 플러스 1은 104 플러스 59까지인데 104 플러스 84는 뭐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04 플러스 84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2억 1,900만 원이고 매입가 12억과 더해주면 총 원가 14억 1,900만 원으로 2034년에 입주를 희망해보는 104 플러스 84 아파트의 희망시세가 33억이므로 향후 9년간 18억 8,800만 원에 18억 8,100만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도 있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예, 1안, 2안 전용 104 플러스 전용 59 세 줄 요약해놨고요. 2안에서 전용 104 플러스 84 세 줄 요약도 해놨습니다. 아래 보도자료, 예, 여기 제가 출처 어느 블로그에서 황희 의원의 보도자료를 요약해 놓은 거를 링크해 두었고요. 요지는 1+1 활성화 방안입니다. 1+1 활성화 방안에 현재 의무적으로 보유하는 최소주택 규모 60제곱미터 이하를 국민주택 규모인 80제곱미터 이하로 상향시켜 소유자도 양질의 주택을 두 채 소유할 수 있도록 발의를 했는데 작년에는 통과가 되지 못하였고요. 계속해서 황 의원뿐만 아니라 분당의 모 국회의원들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참고로 하시라고 올려뒀습니다. 신흥 3구역 급매물 동향입니다. 현재 신흥 3구역에 7억 미만 매물이 4건 있습니다. 그리고 7억에서 8억 사이의 매물이 4건이 있고요. 현금 투자 6억 미만 매물이 8건, 그 중에 5억 미만의 매물도 4건이 있습니다. 신흥 3구역은 전통적으로 급매물이 잘 안 나오는 구역 중에 하나입니다. 초초급매물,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 추정 프리미엄 5천만 원이 되지 않는 물건을 저는 초초급매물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12번 매물 한 건 있고요. 초급매물 1번 매물과 10번 매물 두 건이 있습니다. 초급매물 현재 신흥 3구역에서는 추정 프리미엄 2억 미만 이 경우에 초급매물로 보고요. 추정 프리미엄이 2억에서 2억 5천만 원 사이면은 급매물로 보고 있습니다. 1+1 가능한 매물이 6건이 있고요. 그 중에 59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 2건, 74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 1건, 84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은 현재 존재하지 않습니다. 104 플러스 59 가능한 매물 10번, 11번, 12번 3건이 있습니다. 3건이 있는데 이 3건이 혼재해 있는 경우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12번 초초 급매물이 가장 먼저 거래가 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겠습니다. 평당 2,500만 원이 되잖아요. 평당 2,441만 원. 프리미엄도 거의 없고요. 현금 투자액도 수진 1구역이나 신흥 1구역에서 20평 주택을 구입하는데 소요되는 6억 2천만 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정말 초특급 매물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3구역 2025년에 13건이 거래됐습니다. 1월에 2건, 2월에 7건, 3월에 4건이 거래가 됐는데요. 거래 속도가 엄청 빠르죠. 신흥 3구역에 2024년 1분기에 3건이 거래가 됐었고요. 2023년 1분기에도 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2022년 1분기에도 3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2022년에서 2024년 3년간 1분기에 3건이 거래가 됐는데 금년 1분기에는 현재 제가 파악한 거가 13건, 그래서 무려 300%의 증가율을 보여주고 있는 성남재개발 신흥 3구역의 실거래 현황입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3구역은 2023년 2월 20일에 구역지정이 완료됐고요. 2024년에 사업시행자 지정 및 사업시행 약정이 체결되었죠. 사업시행자는 당연히 LH입니다. 2025년에 9월에 시공사 선정이 예상되고요. 2026년에 사업시행인가가 된다면 2027년에 관리처분인가도 될 것으로 보이고요. 2028년에 이주 시작해서 2029년에 이주 및 철거가 완료될 걸로 보입니다. 2023년에 일반 분양을 해서 2034년 입주를 추정하는 게 현실적이고요. 신축 3,400여 세대, 권리자분은 1,600여 명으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2023년 2월 20일에 성남시 고시로 구역 지정이 되었습니다. 아래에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순환정비 방식의 절차도를 첨부해 뒀습니다. 예, 현재 신흥 3구역은 사업시행자 지정 단계, 사업시행자 지정 및 협약이 체결되어서 사업시행인가 단계로 넘어가는데, 그러기 위해서 시공사 선정이 금년 9월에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수진 1구역은 현재 사업시행인가가 나서 관리처분 단계를 가기 위해서 종전자산평가는 마무리가 된 것 같고, 현재 종후자산평가를 하고 있는 걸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공인중개사 서한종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빠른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으며 태평 3주택재개발, 수진 1주택재개발, 신흥 1주택재개발, 신흥 3주택재개발 등의 도보 및 택시로 임장 가능하고요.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생활권 계획방식 후보지 수진 2구역, 태평 1구역, 태평 2, 4구역 등에도 빠른 임장이 가능한 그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눈도 그쳤습니다.